헉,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전 심사에 참여했던 얼루어 베오뷰를 통해 TV는 아니고 얼루어 공식 콩에 제 얼굴이. 아무튼 이번 직접 심사에 참여한 2025 얼루어 Best of Beauty 수상작 중 제가 들고 온 세 가지 제품 빠르게 보여줄게요.
첫 번째, 더마리아 에그스터시 선. 선크림 winner 제품이자 비접촉 유기자차로 피부가 민감하거나 시술 직후에도 바를 수 있는 회복형 sun care 제품. 확실히 유분기가 없고 수분 촉촉 화잘먹 선크림이라 아주 좋았어요. 회복형 sun care라 바르고 잠들어도 해롭지 않을 정도로 순하고 고함량 진정, 재생 성분도 들어있어 안심이 가더라고요. 두 번째, 스칼프 쿨링 브리즈 샴푸. 두피 개선 기능성 샴푸 winner 수상. 직접 사용해봤을 때 확실히 열감과 찝찝한 두피 고민을 싹 잡아주고 cooling 세정력 두피 가려움이 개선되니까 만족도가 높아 요즘 이것만 쓰는 중. 인체 적용 테스트를 통해 사용 즉시 두피 온도 1.05도나 감소, 그리고 피지도 이만큼 개선된다니 대박. 세 번째, 김정문알로에 큐어 알파 카밍 알로에 크림. 수분크림 Editor's Pick 수상이고 흡수는 빠른데 보습은 쫀쫀 알로에 듬뿍 화잘먹 크림이에요. 진정은 물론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최적의 care템이자 저자극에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너무 좋잖아. 직접 재배한 알로에를 선별해 도움되는 성분들로만 딱 담은 저자극 스킨케어 브랜드니 말모.
지난 여름부터 심사했던 2025년 얼루어 베오뷰 좋은 기회 주셔서 심사하면서도 너무 즐거웠는데 벌써 이렇게 가을 겨울이 왔잖아? Next! 내년 2026 베오뷰도 정말 기대될 것 같아요.